장은 다 돌아가면서 다 해주죠. 삼성전자가 시장을 이끌어내면 또 돈이 들어와서 음, 삼월달 강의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예, 큰 장은 모두 인정하지 않을 때 크게 간다. 잘 맞았잖아요. 딴 데 가면 박수 치는데. 그죠? 음. 인정하지, 인정하지 않을 때 크게 간다니까. 음. 오늘 보니까 이제 변두리들 또 올라오네. 변두리. 신혼 같은 거. 음. 지금 아마 너무 어, 우량주 못 가졌다고. 아이씨. 삼성전자는 이천십육 년 연초에 여러분에게 드렸으니까 정말 지나고 나면 너무 바닥, 바닥을 드렸죠. 근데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았잖아요. 그때 바닥에 삼성전자 추천할 때 가슴이 찡하게 왔다. 일 번. 별로 안 왔다. 이 번. 찡하게 왔으면 지금 여기 없지. 뭐 질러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방송 들을 게 뭐 있어. 그지? 찡했는데. 그잖아요. <clears throat> 여기야, 여기. 그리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뭐 사라 그랬어. 돈이 내가 별로 작으면 케이탑 삼십일에도 사라. 거기가 여기야, 여기. 너희 삼성전자 돈 살 거 없으면 예, 이거라도 사라 그랬죠. 이거 근데 대형주 삼성전자 뭐 그래봐야 더블밖에 안 갔어요. 그 사이에 더블 금방 먹는 방법은 중소형주에서 금방금방 나오잖아요. 막 금방금방 나오네요. <laughs> 금방금방 나와, 나오면 또. 근데 중소형주들은 항상 가기 전에 어떤 모습이에요? 답답해요. 언제 가? 음. 그죠? 언제 가냐고. 예. 주가가 항상 뭐라고 얘기하죠? 예, 이렇게 한 방만 더 해주라. 예, 그러면은 더블 나갔네. 그지? 예. 이거 별거 아니라니까. 삼성전자 맨날 일 년 내내 가서 더블 났는데 이거 뭐 금방 더블 나잖아요. 예. 중소형주의 특징이에요. 위험한 장사가 많이 남어. <laughs> 그죠? 음. 자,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소수죠. 쓰세요, 이거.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사람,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소수의 사람만 부자가 된다.
왜 그럴까? 예. 세상에서는 우리 주변을 봐도 정말 소수의 사람들만 부자가 돼요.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연구해봤더니 맨 공짜 정보만 바라고 공짜만 찾아다니는 거야. 나는 주식을 공부하면서 상당히 그 뭐라 할까, 그 당시에는 주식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을 찾아다녔거든요. 지금도 여러분 찾아보세요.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을 찾아다니면 여러분 부자 됩니다. 그 당시에 내가 찾은 거는 전국 증권사들 찾아다니면서 그 계좌에 돈 번 사람이 있어요? 그거 보여주면 내가 그거 따라할게. 그 계좌에 터줄게. 그게 없더라고. 부자가 되는 데는 뭐죠? 주식시장에서 부자가 되는 거는 여러분 이거 없잖아요. 신원. 지금 사시면 안 돼요. 예, 중소형주들은 단숨에 푹푹 올라오고서 또 조정 들어가죠. 예, 지난번에도 이게 잘라먹은 거예요. 소수란 말이에요, 소수. 근데 소수인데 그 소수의 사람들이 역발상 투자를 실천하는 거죠. 결국 여러분이 남들이 안 사고 싶을 때, 나 자신도 안 사고 싶을 때가 사야 돼요. 바닥은 항상 안 사고 싶을 때 사야 돼요. 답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주식 투자의 바닥, 정말 대박 종목은 안 사고 싶을 때 사야 돼요. 쓰세요. 사고 싶을 때 사면 이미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 해봤잖아요. 뭐 사고 싶을 때 샀던 종목, 뭐 한미약품 사 돈 돼요? 안 되죠. 그 다음에 뭐 대손 나온다고 뭐 안랩 사고 싶을 때 사면 어떻게 돼요? 작살 나는 거죠. 뭐. 어. 뭐 안랩 이거 작살 났네. 선거 관련주. 이경란데 따라가면 죽는 거예요. 결국에 안랩은 국민들에게 그냥 상처만. 안랩, 안철수 좋아하면 뭐해. 안철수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 이것도 샀겠지. 철수가 설마 물맥이겠어 이러면서. 내가 분석해보면 대주주의 의지 없이는 이런 게 나올 수가 없어. 대주주가 만약에 물량이 많은데 봐요. 대주주가 용납하지 않으면 이거는 여기 갈 수가 없습니다. 대주주가 여기서 이거 너무 과열인데? 그럼 자기 물량을 풀어버리면 어떻게 해? 됐어. 네가 가져가. 그러면 이 주식은 못 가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통과했다는 건 뭐죠? 증거는 없지만 증거는 없지만 대주주가 묵인했다는 거잖아. 좋은 주식을 보면 이렇게 안 가요. 자, 봐요. 좋은 주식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가면 가, 그냥 안 놔둬요. 싸가지 없이 한 번에 열 번씩 가는 건 뭐예요? 이건 대주주가 투기를, 투기를 묵인한 거야. 맞아, 틀려?
묵인한 거지. 자, 뭐, 이게 수십 년 올라가는데 점잖이 간다고 이런 거. 참 많이 한꺼번에 못 올라가. 조금 올라가면 터지고 또 터지고 또 터지고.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니까 저거 이제 뒷조사 블룸버그에 보니까 그 내부자 매매 거래가 다 나오더라고요. 블룸버그에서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겠어요. 그 결론적으로 뭐냐면 급등하고 이상한 종목은 다 대주주가 묵인한 거다. 이해가세요? 공감하십니까? 이렇게 급등하고 싸가지 없이 올라가는 종목은 대주주가 싸가지가 없는 거야. You know? 예. 도덕성이 문제가 있는 거라고. 그러면 우리가 주식을 분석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대주주예요. 씨이오. 많이 가진 놈, 이 회사를 핸들링하는 놈. 그 놈이 우리가 정말 믿어야 될 놈이냐, 안 믿어야 될 놈이냐, 도둑놈이냐, 안 도둑놈이냐. 그 도둑놈 만나면 작살나는 거야. 옛날에 보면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아, 이게, 예. 미래산업? 이런 거, 아이고, 나쁜 놈이지. 예, 저렇게 땡겨나가지고 완전히 죽여보잖아요. 이번에 또 마지막에 안철수 올라온다고 상 보내고 또 완전히 애기들 또 뭐, 어? 어, 꼬셔가지고 여기까지만. 완전히 죽였네. 이럴 때 욕이나 한마디 개 같은 새끼들이라고 하죠. 믿지 말라니까. 정치 관련주 절대 믿지 말라고 내가 그랬죠. 한 장 끝나기 전에 아직도 들고 있는 인간들이 있을 거야. 예. 끝나고 보자고. 예. 당선되면 날아갈 거라고 들은 인간들. 그거는 당선된 사람 관련주나 당선 안 된 사람 관련주나 다 마찬가지야. 어. <laughs> 자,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 소수. 그 다음에 주식을 아니더라도 세상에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소수예요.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예, 투자로 성공한다는 것은 역발상 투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삶과 실제 나의 삶과의 이 다른 아주 그 모순된 매매를 해야죠. 그죠? 역발상이 뭐죠? 어, 순리로는 이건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주식시장이죠. 그걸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작은 돈으로 부자아빠와 그 마음에 안 드는 데서 사보는 거죠. 공감하십니까? 역발상으로 생각하고 실천하기가 매우 어렵다. 그죠? 어. 당신의 생각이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 위험하다. 당신의 생각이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 정말 위험하다. 그거 무슨 얘기죠? 많은 대중들이 인정해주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회장님 나와가지고 이 자기 회사 좋다고 설명하면 그거 정말 나쁜 거죠.
회장님 나와서 자기 회사가 좋은 이유를 설명해주면 인간들은 그때 회장님을 믿어요. 그죠? 자, 그럼 뭐죠? 당신의 생각이, 생각을 다른 사람들과 같이 공유할 때가 제일 위험한 거예요. 나와 똑같은 생각하는 인간들이 있다면 톡 가야 돼. 이해가 안 가. 요 말 제일 어려운 건데. 신문에 난 얘기 뭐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칭찬 막 이런 게 나오면 조심. 지금 이제 예, 그런 시즌이 거의 와가는 것 같아. 그지? 예. 자, 당신이 생각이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가 정말 위험한 거예요. 투자자들이 집단을 형성할 때, 예를 들자면 언제요? 신용이 많을 때. 요즘에는 공매도가 많을 때. 공매도가 요즘에 많다고 신문에 났죠. 공매도가 사상 최고래. 공매도 치는 사람들 여기 있어요, 없어요? 여기 지금 공매도 혹시 친 사람 있으면 일 번 한번 눌러보세요. <clears throat> 이번에 공매도 친 기관이 내가 보니까 공매도 친 사람들은 뭐죠? 세상을 부정적으로 본 사람이에요. 그러면 아빠의 이 말하고는 좀 틀린 거죠. 자, 보시죠. 인정되지 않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공매도가 최, 최고로 많이 올라가. 크장은 모두 인정하지 않고 지랄하고 거기다가 공매도까지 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시장이 폭발을 해버리는 거죠. 월가에서 그거 잡아먹으러 온 거야. 공매도가 많다. 신용이 많다. 대중이 집단을 이뤘다. 그때 여러분들 거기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세 원리를 배우지 않고 돈만 따쳐먹으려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시세 원리 공부 안 하고 막 컨닝 해가지고 종목이나 하나 받으려고. 혹시 여기 그런 놈들이 있나? 종목 하나 줘. <clears throat> 인기주가 많이 올라가면 음, 회장님 티비에 등장하고 언론이 좋게 써주고, 그죠? 어, 그때 여러분이 가진 종목이 예, 설득이 될 때 잘했어. 그때 내가 이거 사기를 대박이야. 예, 예. 그 점이 바로 매도한 시점이라는 거야. 그죠?